개구리야. 위험해. 초록나라 연못가에 개구리 가족이 오순도순 모여 살았어요. 엄마 개구리는 늘 말썽만 피우는 아들 개구리 때문에 걱정이 많았고요. 얘야, 연못가를 떠나서는 안 된다. 그리고 열두 고개 넘어 뱀골에는 절대, 절대 가지 마라. 알았지?
에이, 엄마는 맨날 안 된다, 하지 마라, 못 써요. 그런 말밖에 안 해. 응?
아들 개구리는 화를 내고는 밖으로 나가버렸지요.
얘들아, 나랑 뱀골로 놀러 가자. 거기 가면 재밌는 일이 많을 것 같아.
안 돼. 뱀골은 위험해.
우리 엄마가 절대 가지 말라고 했어. 에이, 겁쟁이. 싫으면 관둬. 나 혼자라도 갈 거야.
아들 개구리는 친구들이 말려도 들은 채 하지 않고 혼자 뱀골로 향했대요.
치, 모두 겁쟁이야. 난 용감한 개구리니까 뱀골은 안 무서워.
한 고개, 두 고개, 세 고개, 열두 고개 넘어 뱀골. 날은 어둑어둑해지고 기분 나쁜 바람도 불어왔지요.
어, 어, 좀 무서운데? 그만 집으로 돌아갈까? 어.
바로 그때였어요. 부스럭부스럭 풀숲을 헤치고 뱀이 나타난 거예요.
<laughs>
맛있게 생긴 개구리로군. 배고픈데 잘됐다. <laughs>
어, 사사사사, 살려주세요. 전 맛없어요. 제발, 제발 살려주세요. <laughs>
시끄러워. 조용히 해. 뱀골에 들어온 이상 살아서는 못 나가지. <laughs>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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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엄마 도와줘요. 엄마. <laughs>
뱀이 아들 개구리를 먹으려고 한 발 한 발 다가섰을 때였어요. 이 녀석, 내 아들한테 손도 대지 마.
어, 엄마다. 엄마, 엄마.
아들 개구리가 뱀골로 갔다는 이야기를 들은 엄마 개구리는 재빨리 달려온 거예요. 엄마 개구리는 뱀 앞을 가로막고 두 주먹을 불끈 쥐었지요.
<laughs> 더 통통한 개구리군. 좋아. 두 마리 다 맛있게 먹어주지. <laughs> 자, 덤벼. 우리 아들은 절대, 절대 안 돼. 저리 가. 엄마 개구리는 온 힘을 다해 뱀과 싸웠어요. 한참 후에 뱀은 힘이 빠졌는지 스르르 도망가 버렸지요. 엄마 개구리도 쓰러졌고요. 엄마, 엄마, <laughs> 괜찮아요? 엄마, 잘못했어요. <laughs> 괜찮다. 어, 넌 다친 데 없는 거야? 빨리 집에 가자. 그 후 아들 개구리는 뱀골엔 다시는 가지 않았대요.